Los niños que estén interesados en acompañar a los jugadores al saltar al campo pueden informarse en las oficinas del estadio.
오늘 경기는 라스팔마스 대 파리 생제르맹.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Hoy se enfrentan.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라스팔마스 대 파리 생제르맹.
뒷공간 노리는데요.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스루 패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가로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반다이크, 공 가로채기. 파리 생제르맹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경기 내내 많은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제쳐냈고 뚫어봅니다.
레이카르트. 패스가 연결됩니다. 아, 1대1 상황. 멜량. 리오넬 메시. 음바페, 음바페 왼쪽 측면으로. 비에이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루카 모드리치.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연결이 될까요?
만들 수 있나요?
아, 제쳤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음바페. 슈팅!
있어요! 하!
파리 생제르맹 계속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더브라이너. 공간으로 패스. 반다이크 인터셉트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비에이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음바페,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슛! 흘러나왔어요. 라스팔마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슛! 슈마이켈 선방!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아, 쉬운 슈팅이네요. 여기서 전반전도 끝났습니다.
리드를 내준 만큼 골을 반드시 넣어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는데요. 상대 수비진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느냐가 후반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Recordamos a nuestros espectadores que en la tienda oficial del estadio podrán encontrar todo tipo de objetos relacionados con nuestro equipo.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아, 이거!
슈팅! 메냥! 흘러나왔습니다.
쫓아갈 수 있을까요?
아, 끊어집니다. 아, 아쉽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끊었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음바페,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음바페 두 골을 기록합니다. 라스팔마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라스팔마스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요슈코 그바르디올 길게 보냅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70.987 espectadores.
사무엘 에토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패스 빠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모드리치. 라스팔마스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슛! 야, 이걸 막네요. 흘러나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더브라이너 헤더!
아, 이거!
자, 넘어가 버렸습니다.
Se va a producir un cambio de jugadores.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El dorsal 14. El dorsal 10. El dorsal 22.
에데르 밀리탕,
Messi.
나카타 히데토시 왼쪽 측면으로
El dorsal 11. El dorsal 8.
프랑크 캐시에 받았어요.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15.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El dorsal 4.
카카.
¡Kaká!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El dorsal 9. El dorsal 6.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El dorsal 17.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하파엘 레앙 공을 가져옵니다. 자, 여기서 페드리, 반다이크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루메니게,
아, 있어요!
파트릭 비에이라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라스팔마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으로 찔러줬는데요. 슈팅!
아우! 아!
파리 생제르맹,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따라가려는 마음이 알겠지만 너무 서둘렀어요.
페드리, 스루패스가 상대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쥘스 쿤데, 호마리우 뒷공간을 노립니다. 카카, 하파엘 레앙 전방으로 갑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비에이라 가로채갑니다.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데리흐트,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En el marcador se puede ver un plano de las diferentes zonas del estadio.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 수비적인 측면에서의 고민이 더욱 필요하겠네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